안녕하세요. 오왕근 법사입니다. 여기는 북한산입니다. 오늘 경칩이죠. 삼월 오일입니다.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날인데 경칩을 맞이해서 북한산에 이제 삼 일 기도를 다닙니다. 저기 보이는 봉우리가요, 원효봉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백운대고요. 저쪽 줄기로는 만경대가 또 있습니다. 서울의 주산이죠. 북한산 산신 할아버지. 영상 보시고 올 한해가 편안할 수 있도록 심중소원 빌어보십시오. 저는요, 기도인 등 신도님들, 어, 저와 손잡은 일체 인연자들이 모두 편안할 수 있게, 저희 신도님들이 안정될 수 있게 같이 기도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음, 좋은 것 같습니다.